그랬으면 좋겠네... 여원 김미원. 바람이 하얀 커튼에 기대고 햇살이 창문을 두드린다. 톡톡 은빛 비늘 같은 모래알 햇살에 부서지고 하얀 포말을 문 파도 하릴없이 철썩이며 다가왔다 사라진다. 살다가 살다가 언젠가 한 번쯤 너와 이런 아침을 맞이하고 싶다. 창가에 앉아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같은 시선으로 한 곳을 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지 않을까? 커피향 그리운 아침에.